오! 우와!
두 마리까지. 출발! 놀러가요! 출발!
반가워. 모두들 안녕.
아이고 귀여워.
다윤이 어디가?
출발! 놀러가요! 출발! 가자!
귀여워. <laughs> 붕.
가자! 우.
다윤아, 로보트가 배달해줬다. 다윤아.
아유, 잘하네. 안녕. 안녕. 다윤이에요. 김치, 다윤 김치. 만세! 하나, 둘, 만세! 하나, 둘, 만세! <laughs> 재밌긴 하겠다. 저거 타고 들어가면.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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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laughs> 귀여워. 잘 못 잘라요. <laughs> 이쁘게 못 자르겠어요.
괜찮아요.
<laughs> 귀여워. 다윤이는 이걸 먹는 용도가 아니라 갖고 노는 용도로.
음, 재밌을 거야.
꼬리! 다윤아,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어이구, 어이구.
찍지 마시오. <laughs>
소외해서 또 줘봐.
아, 미치겠다. 다시. <clears throat> 아, 얘가 자꾸 내 손 빨아먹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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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치즈야! 그 빨아먹지 마. 손으로 먹어야지 나. <laughs> 그치, 손으로. 오, 잘 먹네. 어디 다시 또 준비. 해보래요. 또. 신났어, 신났어. 야, 오, 이거 봐. 다 앉아놨어, 여기. 보여, 다현아? 쟤들 저기 앉아있는 거 봐, 갈매기들.
다현아, 새 진짜 많다, 그치? 우와, 갈매기.
저기도 있어.
갈매기야, 갈매기, 다현아.
갈매기. 응. 갈매기야. 김치.
안녕. 다현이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조망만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와, 진짜 예쁘다.
나 간다. 안녕.
안녕. 다현이도.
안녕.
점프, 점프, 점프. 어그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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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신나.
세상에 걸어서 호텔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야. 설명이. 다윤이 호텔 오니까 신났어요?
기분이 좋아요. 엄마도 좋아요.
어? 못 다 찍은 릴스를 찍을 수 있겠는데? 다윤이 신났어요.
와, 여기 좋다. 애기 욕조 엄청 근데 깊다.
와.
좋네.
아, 확 ocean view 하길 잘했네.
그니까.
다윤아, 호텔 오니까 좋지? 어?
기저귀 갈아줘야 되는데 신나셨네?
기저귀 갈아주세요. 어, 없어, 저쪽엔 길이.
아, 다 계단이네. 아, 조금 아쉽네. 근데 길이 너무 이쁘다. 아빠, 천하무적이에요. 다윤아, 어때? 하늘을 나는 기분이야? 와. 와.
다윤아, 바이킹이야, 바이킹.
다윤아. 오이?
햇살은 왜 그렇게 잡아? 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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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방! <laughs>
집에서도 이렇게 일찍 안 먹는데.
난 일찍 먹지롱. 다윤이 조식 먹었으니까 우리도 조식 먹자.
꼬맹이 때문에 조식 먹으러 갑니다.
다윤이는 떡뻥 줄게.
와, 엄청 이쁘다.
메롱.
메롱.
메롱 하는 거야? 으.
저희 바다 보고 인사해줘. 바다 안녕. 바다야 안녕. 바다야 안녕. 반가워. 안녕. 또 놀러 올게. 바다야 안녕. 또 놀러 올게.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 다현아, 이게 빠빠이야, 빠빠이. 빠빠이. 안녕. 응.
토끼, 토끼 사랑해. 어, 토끼 사랑해. 옳지. 아이고 이뻐라. 토끼 사랑해 했어? 토끼 사랑해요 해줘. 토끼 사랑해. 옳지? <laughs> 귀여워. 응? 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산토끼 아까 산토끼? 시작. 산토끼 토끼야. 우리 모두 다 같이 고개를 끄덕 끄덕. <laughs> 이미 끄덕 하는 순간 생각하고 있어 다윤이가.
응.
엄마. 엄마.
안녕. 다현이 안녕.
안녕. 시키면 또 안 해.
어, 오, 안녕.
응. 안녕. 안녕. 응?
이모 삼촌들한테 안녕.
어, 연습해.
연습해. 모두들 안녕.
다윤이도 해. <laughs> 귀여워. 어, 안녕.
오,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오, 맞아, 맞아. 우와, 대단해.
우와. 대단해. 박수. 잭잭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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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잭꿍.
대단해. 어, 대단한데?
잭잭꿍, 잭잭꿍. 자화자찬하고 있어. 어, 거북거북. 거북거북, 거북. 거북거북, 거북. 다윤아, 난 꼬북이야. 안 돼. 다윤아, 나는 꼬북이야. 꼬북, 꼬북, 꼬북. 꼬북, 꼬북, 꼬북. 꼬북, 꼬북. 어, 안 돼. 날 뒤집으면 안 돼. <laughs> 난리 났어. 내 등딱지를 따면 안 돼. 나 죽어. <laughs> 잔인해.
다윤아, 아이고 놀래라. 이, 아이고 미안, 놀랬어. 성공! 다윤이가 포스트잇을 뗐어. 대단해. 거기다 메모해.
알았어. 어구 잘한다. 박수! 다윤아 박수!
우리 아기들이 좋아하는 불고기. 지금 오늘은 피자. 자, 엄마의
누구인가?
아가씨 일어나세요. 라면 먹어야지. 어구 피곤해, 어구 피곤해, 어구 피곤해, 어구 피곤해. 어, 엄마 깨웠어. 어. <laughs> 다윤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오잉? 오잉? 오잉?
<laughs> 다윤이 잘 잤어요?
잘 잤어?
오구 오구. 다윤이 엄청 피곤했나 보다. 계속 놀러 다니고 문화센터 가서 놀고.
응.
어, 엄마가 소원 이뤘네.
기저귀 갈자.
다윤이 깨워서 이렇게 일어나고 싶었는데.
처음 해본다, 처음.
띠용.
띠용.
<laughs> 잘 익었어.
멍. 어.
<laughs>
걔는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캥거루야. 다윤이 캥거루 됐어?
아니, 캥거루예요.
안녕.
다윤아, 누구, 누구 잡으러 가? 어? 너 싸우러 가는 것 같아.
불끈!
<laughs> 진짜 불끈이야?
<laughs> 표정이 나와버렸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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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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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뚜시 뚜시. 어, 여보세요. 다윤이 여보세요 하는 거야? 음, 조금 더 연습하는 걸로. 어? 여보세요. 다윤이 아닌데요. 다윤아 한 번 더 보여줘. 여보세요. 다윤이 여보세요. 아이고, 가버렸어.
떨어졌어?
이다윤이 잡으러 간다. 잡아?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마 잡아라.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어? 엄마 어딨지? 엄마 잡아라. 이, 이 엄마 잡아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엄마 잡으러 가. 엄마 잡아라. 엄마 잡아라. 엄마 잡아라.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잡아라. 엄마 잡아라. 어디 갔지, 엄마? 어, 보이네. 이상하네. 어? 엄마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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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놀랬어.
너무 웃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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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야! 이, 이 엄마 잡아라! 이, 이 엄마 잡아라!
이야.
이야, 멋있다.
우와. 다시 엄마 짤. 아이도 짤.
엄마 없어졌다. 엄마 어디 갔지, 다윤아? 엄마 어디 갔지? 저 큰 몸이 다 보이는데? 응? 오, 낙법했어. 다윤아, 엄마 잡아라.
다이 잡으러 가야겠다. <laughs> 으쌰, 여기 앉아서 준비 시작. 톡톡톡톡톡톡 톡톡. 다윤이도 시작. 톡톡 톡 톡. 아이고 잘하네. 톡톡 톡. 어, 아빠 배 내렸다. 어디 갔지? 배 어디 갔어? 다시 올려. 으이. 까꿍. 얍. 다윤이가 올려. 얍. 시작. 아이고. <laughs> 안녕. 어. 꼭 저기서 한번 먹기. 이... 잡으러 가야겠다. 김다윤 잡으러 간다. 잡아라. <laughs> 잡아라. 잡아라. <laughs>
잡혔다.
잡혔다. 박수. <laughs> 귀여워. 오, 넘어간다. 위험하다.
우와. 와. 우와. 오, 다윤이가 막 공격해. 엄청난 공룡이야. 잡아먹을 거야. 다윤이 잡아먹을 거야. 오추.